인등이라는 것이 요 인자가 바로 끌린 자예요. 끌린 자. 그 뭐를 끌어주느냐? 바로 나를 부처님 앞으로 끌어서 인도한다는 뜻입니다. 어떤 분은 그냥 인등불 밝히면 좋다더라 해가지고 생각 없이 하나 밝혔는데 그것을 인연으로 부처님 앞에 내가 와서 절실한 불자가 된 분도 상당히 많이 있다 말입니다. 그래서 인등의 인자가 끌인자고 또 다른 말로 내가 부처님께로 나아간다는 뜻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부처님과 같은 넓은 마음을 낼 수 있게 해주시고 나에게 바로 복덕과 지혜를 갖게 해주십시오 하는 발원이라는 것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등불 하나가 비록 작은 빛이지만은 우리가 정성스럽게 나와 내 가족의 인등을 하나씩 밝히면 한 해 동안 부처님과 같은 지혜의 등불이 내 마음에 켜지고 복덕과 지혜가 충만해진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인등불을 밝힘으로써 인등불을 밝히는 인연으로 좋은 운이 들어오고 좋은 복이 들어오고 좋은 인연이 들어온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인등불을 밝히면 몇 년간 밝힙니까? 1년 밝히잖아요. 그래서 1년 동안 부처님과 내가 연결고리가 되고 1년 동안 나와 부처님이 인드라망으로 형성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평생 밝히는 평생 인등도 있지만은 그래서 1년 동안 나와 부처님의 상향심이 연결이 되는 것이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안정적인 마음을 얻을 수 있고 여러분들 인등 밝혀놓고 아들, 딸한테 그 인등사진 딱 찍어가지고 니 잘 되라고 인등불을 부처님이 올려놨으니까 니 앞으로 잘 될 거다. 희망을 가져라. 그 말 한마디 해주는 것이 아들, 딸에게 커다란 힘이 되는 거예요. 니 앞으로 인등 밝혀놨으니까 또 네 남편 박서방 잘 되라고 인등 밝혀놨으니까 앞으로 잘 될 거다. 힘내라. 이 말 한마디가 큰 용기와 위안을 주는 거예요.
참 좋은 말씀입니다.